여러분 안녕. 우리 삼월 이십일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허락하시고 한 주일 동안도 잘 지켜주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창피하지 않게 우리 친구들에게 멋지게 하나님을 알릴 수 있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배웁니다. 하나님, 많은 깨달음 주셔서 우리가 또 그 말씀대로 잘 살 수 있게끔 힘 또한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지금 누구에 대해서 배우고 있지? 우리 지난주 복습을 한번 해보자. 자, 바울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지? 바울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었나? 아니야. 맞아. 예수님을 정말 싫어했어. 그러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 맞아. 붙잡아서 때리고 죽이기까지 했었어. 그래서 또 그럼 어, 어떻게 바울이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까? 맞아. 어디서? 다메섹을 가는 길에서 만난 거야. 빛, 비단에서. 그래서 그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서 바울은 깜짝 놀랐는데, 그러면서 그 빛 때문에 눈이 멀어서 며칠 동안, 며칠 동안 눈이 멀어서 삼 일 동안 앞을 못 보고 있었던 거야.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를 시켰는데 그 제자 이름이 뭐게? 맞아. 아나니아야. 아나니아 가서 축복의 기도를 해주니까 바울의 눈이 떠지고 그때부터 바울이 다메섹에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던 거야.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됐다라고 저번 주에 우리가 배웠지. 그렇다면 이번 주에는 무엇에 대해서 배워볼까? 어, 바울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눠볼게. 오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야. 우리, 어, 나를 따라서 한번 내가 한 구절, 여러분들이 한 구절 읽어볼게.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인도하신대. 그래서 사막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야? 사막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 맞아, 물이야. 그런 우리들을 그런 메마른 땅에서 물된 동산같이 생명을 같은 생명을 끊어지지 않게 우리를 그 물, 사막의 물처럼 우리를 그렇게 보호하시겠다고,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이야. 우리 한 번 더 한번 읽어보자. 시작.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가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많이 보는 거야. 내 말씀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봐, 우리가 어둡고 깜깜한데 걸어가려고 그러면은 어때? 뭐가 있어야 돼? 맞아, 후레쉬가 있어야 돼. 근데 옛날에는 등, 등불 같은 것을 들고 있어야 되잖아. 그것처럼 우리가 컴컴한 곳을, 어두운 곳을 어디로 갈지 모를 때 주님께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말이야. 그리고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한다고 약속해 주신 것이고. 자, 그렇다면 이제, 이제 바울에 대해서 배울까? 우리가 왜 사울의 변화라고 했지? 바울이라고 불리기 전에 이름이 사울이라고 쓰고 있기 때문에 사울과 바울은 같은 말이야. 헷갈리지 마세요. 자, 이제 바울이 다메섹에서 어떻게 하고 있었어? 맞아. 이제 눈이 뜨이자마자 이제 거리로 나가서 회당장으로 나가서 하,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던 거야. 여러분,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제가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했고 예수님이 없다고 그랬었는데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어야 됩니다. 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래? 아니, 야, 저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다 끌고 가갖고 어? 혼내고 때리고 어? 그랬던 사람 아니야?
이곳에 온 것도 그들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끌고 가려고 했던 거 아니야? 저거 혹시 속임수 아니야? 라고 사람들이 바울의 행동을 막 의심하면서 또한 놀라기까지 하고 있었어. 그래서 열심히 이 바울은 다메섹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었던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어, 바울을 옛날 나라 아라비아라는 곳으로 인도를 하셨어. 그래서 그곳에서 아라비아로 다시 보내셨을 때 삼 년 동안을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또 말씀으로 깊이 이렇게 체험하고 대화하는 시간을 갖게 했었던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바울에 대한 바울을 더 크게 사용하고 싶어 하셨거든. 그래서 준비를 시키시던 거야. 나에 대해서 조금만 더 공부해봐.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해. 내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해. 나랑 더 친해지자. 라고 삼 년 동안을 이 아라비아라는 곳에서 열심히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의 제자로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더 많이 훈련을 했던 거야. 그리고 삼 년이 지나서 다시 다메섹으로 오게 됐어. 얼마나 자랑스럽게 왔을까? 이 걸음걸이가 어, 갈 때는 왜 하나님이 나를 아라비아로, 나 뚱딴지 같은 이방 나라로 보내시지? 라고 갔는데 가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가 있었구나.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하나님만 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게 당신 하나님만 찾을, 찾는 그곳에서 나와 교제하시길 원하셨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됐었던 거야. 그래서 다시 다메섹에 이제 돌아와서는 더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던 거야. 그랬는데 이제 여기서 유대인들도 사울을 시작, 시기하기 시작했어. 아니, 저 인간이 어, 우리랑 한편이었었는데 뭐가 씌워도 단단히 씌워갖고 이제는 지가 예수님을 전하고 다녀? 예수가 뭐야? 예수는 그냥 사람일 뿐이야! 라고 하면서 바울을 죽이고 싶어 했던 거야. 그래서 야, 우리 바울을 죽여야 돼. 어떻게 죽일까? 맞아. 이 다메섹 성에서 나갈 때 잡아다가 죽이자 라고 했었던 거야. 자, 여기서 잠깐. 하나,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집에 있을 때 티비를 얼마나 볼지, 또 엄마가 심부름 시킬 때, 아니면 무서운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걸 믿고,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해도 될까요? 이거 어머니가 심부름 시켰는데 너무 어려운 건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면 어, 무서운 곳에 혼자 있거나 무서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저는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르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이 바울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계략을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알려주신 거야. 하나님을 바울같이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알려줘서 바울을 도와주게 만드셨어. 그래서 바울을 성으로 나가려면 성 입구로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 근데 왜 성 입구로 못 나가? 왜? 맞아. 바울을 죽이려고 성 뒤, 성 입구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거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어? 그래서 크게 하나 그리스도인들이 방주리를 구해다가 사울을, 사울인 바울을 이렇게 성벽에서 이렇게 이렇게 조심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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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내렸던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 바울이 이제는 어, 다메섹에서 있지를 못해. 왜 다메섹에 있으니까 유대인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어떡하지? 어디로 가지? 할 때 하나님께서 바울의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신 거야. 예루살렘으로 가라. 예루살렘으로 가면 될 것이다. 그랬더니 맞아. 예루살렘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나를 도와주고 나를 나와 친하게 지내려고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거야. 라고 해서 딱 갔는데, 근데 바울에 대한 소문이 있었던 거야. 왜냐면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어? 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거를 예수라, 예수, 예루살렘 사람들은 기억을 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바울이 저도 이제 예수님 믿어요. 저도 이제 여러분이랑 똑같은 그리스도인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믿질 않고 두려워했었어. 그때 누가 도와주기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도움을 보내신 거야. 그 이름이 뭐, 바로 바나바라는 하나님의 제자였어. 그러면서 바나바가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데려가갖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예전에는 여러분들의 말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혼내고 그랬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믿게 돼서 우리와 똑같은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입니다. 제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서 그때부터 또 같이 잘 지냈었던 거야. 그러면서 너무 기뻤어, 바울이. 근데 여긴 예루살렘이잖아. 근데 어떻게 했어? 유대인을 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유대인들이 또 있었던 거야. 그런데 그 소문, 바울이 왔다는 소문이 났었나 봐. 그래서 저 그 그놈의 바울, 우리를 배신한 바울을 끝까지 잡아서 죽여야 된다라고 죽이려고 또 작정을 하니까 또 이번에는 이 예루살렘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줬던 거야. 그러면서 이제 바울을, 바울아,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빨리 돌아가야겠다. 그러면서 가이사, 가이사라는 데를 데리고 가서 배를 통해서 다소로 어? 바울이 태어난 곳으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도망가야 될 것 같아. 해서 미리 알려줘서 바울을 도망가게 해줬던 거야. 그래서 바울은 너무나 이해가 안 돼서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을 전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핍박이 많아요. 라고 또 다소에 가서 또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할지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자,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고 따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어려운 일이 있고 이해가 잘 안 되고 어떻게 될지 모를 때 멈춰서 기도함으로 살펴봐야 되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어떤 성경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귀 기울이고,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제 바울은 유대인들, 핍박하는 유대인들을 피해서 도망갔지만 나머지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그리스도인들 전체가 핍박당하기 시작했어. 박해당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뿔뿔이 흩어지게 된 거야. 그래서 안디옥이라는 곳에 또 막 도망가서 그리스도인들이 살게 됐었어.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 바나바가 어, 안디옥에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도망갔구나. 그곳에서도 내 도움이 필요할 거다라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갔던, 가, 바나바, 바나바가 안디옥까지 갔어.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쪽으로 가라고 얘기를 해줘서. 그래서 바나바가 열심히 하나님을 전도하고 하나님을 알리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더 이렇게 보살펴주고 막 하고 있는데 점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어떻게 해야죠? 저 혼자 힘으로 너무 부족할 것 같아요. 힘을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고 있었던 거야. 당연히 이제 하나님께서 바나바를 인도하시겠지. 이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중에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아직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될 거야. 자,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주-, 위해서 죽으시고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믿는 여러분들만, 믿는 여러분이 돼서 꼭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어, 다시 한번 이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 중에 하나님을 안 믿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는 우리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따라 피피티가 막 이상하게 왔다 갔다 했다. 그치? 미안해. 바울을 찾아간 바나바가 라는 제목이 있잖아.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 바나바가 혼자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전도하기가 힘들어지고 하나님 말씀 나누기가 또 모든 사람을 보살피기가 힘들어졌다고 했잖아. 그때 생각난 사람이 있었는데 맞죠. 바로 다소에 있는 바울이 생각났던 거야. 맞아. 바울이라면 나를 제일 잘 도와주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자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자니까 불러다가 나에게 내가 도움을 청하면 오면 정말로 큰 도움이 되겠다 라고 해서 다소로 가서 바울을 만났어. 그래서 바울한테 바울아, 나를 좀 도와줘. 내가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데 나 혼자 힘으로 너무 힘들어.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데 나 혼자는 안 될 것 같아. 그랬더니 바울이 어, 나 가면 또 유대인들이 나 잡을 거잖아. 나 싫어. 못 가. 이렇게 했을까? 아니. 그래. 오케이. 이랬어. 왜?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을 알려야 되는 것, 알려야 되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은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열심히 그 무리들을 일 년 동안 가르쳤던 거야. 그래서 바울이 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고 어? 준비를 했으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했겠어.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명확하게 알고 있었겠어. 그래서 바울은 열심히 하나님을 전하게 됐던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일컬음이 이 안디옥 교회에서 나오기 시작했던 거야. 그리스도인이 뭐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려고 하는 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명심해. 그렇다면 여러분이나 나나 그리스도인이다. 맞아? 맞아. 자, 다시 한번 마지막 강조하지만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자녀이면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르는 여러분 돼야 돼. 알았지? 그래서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학교 생활에서 아니면 집에서 어떤 일을 딱 당했을 때, 잘 모를 때, 걱정될 때, 두려울 때 멈춰서 살펴보는 거야. 하나님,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는 어떻게 하라고 써있죠? 라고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이고 성경을 묵상을 하고 잘 있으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바나바를 인도하신 것처럼, 바울을 두 번이나 죽음에서 구하셨던 것처럼, 바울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사용하시기 위해서 훈련시킨 것처럼 철저하게 우리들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하실 거야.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로 어쩌면 바울보다 더 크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계획이 우리한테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는 여러분 돼야 돼. 알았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죽음, 죽, 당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면서까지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거야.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하면서 집에서 아니면 놀이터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매 순간순간마다 어려움 있고 걱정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여러분 돼야 돼. 알았지? 그러면 꼭 바울을 인도하신 것처럼 바나나에, 바, 바, 바나나래, 미안. 바나바에게 하나님께서 바울을 붙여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거야. 알았지? 우리 꼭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한 주간 되기로 우리 약속합시다. 약속. 자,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순종하는 법을 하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시고 항상 준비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바울처럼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지켜봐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학원에서나 놀이터에서나 친구 만나는 모든 시간 가운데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 건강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다음 주는 어, 종려주일이에요. 그래서 종려주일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려고 자기 발로 직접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이에요. 자, 우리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예배 드릴 때 어, 복장도 마음도 좀 더 차분하게 좀 더 열심히 하나님 말씀 배울 생각을 하고 다 한 주를 살고 다 다음 주에 만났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우리 다음 주부터는 좀 더 재밌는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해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그리고 아, 맞다! <laughs> 우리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기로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만납시다. 안녕.